말로 아! 뭐야? 이 한놈 것들 아까까지 여기 있던 거 같던데 어디 갔지? 싸우지 말고 뭐. 대화로 하자고. 그러니까 따라가. 응? 응? 누굴 따라가? 느그마 지네. 일 년 동안 한국말 마스터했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윤 전 대통령님. 그간 잘 지내셨습니까, 윤 전 대통령님? 살이 좀 많이 빠지신 것 같습니다. 그 날 가둔 게 누군데 갑자기 이제 와서 착한 척, 그, 그 정말 그 풀어주고 말이야. 에? 당신 생각에 내가 잘 지낸 것 같아. 아이, 그 서로 간의 억하심정 다 잊고 저랑 같이 새 출발합시다. 최근 남녀 문제로 폭동이다 총격전이다 일어난 거 보셨죠? 그 정말 그 그래서 어쩌라는 거요? 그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비켜. 난 이제 대통령도 아닌데 그건 당신 알아서 할 일이지 않소. 아이, 존경하신 윤씨님, 전 아직 초짜죠. 당신이야말로 제가 보기에도 훌륭하신 대통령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쓰셨던 능력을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위해 써주십시오. 이런 건 저보다 당신이 더 잘하십니다. 아이, 그 정말 그 과찬이 좀 <laughs> 역시 나 없으면 안 되려나. <laughs> 그런데 당신 우리 와이프 꼬셔서 잘려다가 까이니까 빵에 넣었다면서. 아, 윤씨도 참 농담도. <laughs> 그런 헛소문은 어디서 퍼졌을까? <laughs> 이 씨발 언론 이 새끼를 돈 그렇게 쥐어줬는데 입 밖으로 새. 나중에 드럼통에다 가둬야겠네 이런. 아무튼 이번에 잘 도와주시면 제가 완전히 책임지고 높은 자리에 올려드리고 부귀영화를 누려드리게 하겠습니다. 그 얼마 줄 건가? 삼천육백십칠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내 수령분이랑 똑같이 들리는구만 그. 그럼 오랜만에 청와대랑 국회 구경 좀 하겠구만. 이제 갑시다. 당신의 능력을 구 개월 만에 발휘하러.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페미니즘적 폭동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수호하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지금 당장 경기도 수원시로 비상계엄으로.
이러면 내가 욕 안 먹지롱.
야, 일, 이 학년들 빨리 계속 쏴.
언니 좆됐어. 지금 총알 다 떨어지고 우리 셋만 남았어.
저기 잘해 원녕. 아, 족같게 됐네. 샤가 휴장하자 할까? 어? 그것도 뭔 소리기?
아니 나 그 새끼 진짜 존나 꼴보기 싫어. 야, 애들 불러줘? 어, 담글래? 아, 그럴까 그럴까? 아 그리고 그 남주 두년놈도 꼴보기 싫은데 걔네도 좋죠? 아 재밌겠다. 근데 공주야, 너 배가 왜 그렇게 나왔어? 살찐 거야 임신한 거야? 어머, 나 전에 어떤 애한테 돈 주고 해봤는데 돈은 걔가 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너무 족같이 생긴 걸 어떡해.
아니야.
내가 줘야지.
우리 공주 덕분에 나도 인생 핀 건데.
충성 수고하십니다. 지금 비상상이라 집안에 안전하게 계셔주시기 바랍니다.
아 뭐야 이 군바리 년들은. 아 존나 재수없네. 군바리 싫어. 왜 꼬아? 민간인 치고 싶어? 쳐봐 그럼. 그럼 너만 손해야. 야야 저 새끼들 부대 가서 우리한테 말 건 거 상상하면서 딸 치는 거 아니야? 아 씨발 족더럽군. 야 군바리들 한번 줘? 안돼 공주야. 너 그러다 애기 군바리 생긴다.
씨, 말년들이 눌린 주둥이라고. 야, 이 새끼들 그냥 페미로 감싸고 쏴버려 그냥. 에이 쌍, 휴전도 늦은 거 같네. 존나 튀어. 야, 저 페미 새끼들 째는데? 역시 우리가 해냈어.
어, 이제
며칠 동안 수고 많았다. 다시 일상을 되찾는 거야?
속보입니다. 경기도 수원시에서 발생한 폭동이 총격전과 함께 끝났습니다. 계엄령이 선포되면서 계엄군들이 시내로 진입하면서 페미 폭도들이 자진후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모두 활기를 되찾고 평화로운 일상으로 되돌아갈 수 있을 듯합니다. 지고니랑 페메쌤은 언제 데리고 왔대?
아까 내가 트렁크에 실었어.
근데 두 사람 이제 죽은 거야?
이럴 수가. <laughs> 다시 부활했으면 좋겠다.
비록 다른 사람들한텐 지라발쓸 몰라도 우리한텐 따뜻한 분들이었어.
맞아. 이게 다 그 한남 새끼들 때문이야. 걔네가 우리 소중한 여자들을 죽인 거라고.
장례식장은 어디로 갔대?
이 근처에 장례식장 없는 것 같은데. 아, 씨발. 족같네. 김승민, 최성민, 그리고 똘마니들이랑 계엄군 그 한남년들만 아니었으면 우리 세상 이러는 건데.
에휴, 이제 와서 되돌리기엔 너무 늦은 건가? 이러면 앞으로 사회생활 어떻게 하지? 잠깐만. 생각해보면 솔직히 우리 다섯 명이선 좀 무리였어. 그렇다면 힘을 좀 모아야겠어. 야야, 얘들아, 일로 와봐. 좋은 생각이 있어.
어?
어, 언니, 좋은 장례식장 알아냈어?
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솔직히 우리끼리 뭘 할 수 있냐? 좀 더 라지하게 가야 되지 않겠냐? 어, 어떡해.
어? 어떡해?
페미 군단을 만들고 다 갈아엎는 거야. 내가 여성시대 모집글까지 올렸는데 반응 꽤 좋아. 어, 그거 좋다.
어, 우리도 군대 생긴다.
죄분들이여, 그대들은 우먼 퍼스트를 원하는가? 저는 이번에 페미특공대 장군으로 활약할 율리나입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신다니 무척 영광입니다. 정수빈님은 아예 다른 세계관에 오셨군요. 그럼 이제 작전을 개시합니다. 자기야, 사랑하는 거 알지?
엄마, 이 사탕 왜 이렇게 맛있어?
응, 나도 나도.
사랑을 듬뿍 넣어서 그렇단다.
영감,
옛날이 떠오르네요.
이 옆에 내가 오늘따라 왜 이렇게 주책이야. 에휴. 집 가서 밥이나 먹자고. 야, 성민아, 이렇게 평화로웠던 적 얼마만이냐? 그러게, 다시 일상을 되찾아서 기분이 좋네. 음. 자기야, 여기서 조차해도 돼? 벌금 빨려. 괜찮아. 벌금 가지고 좀 내면 되지. 자기, 근데 여기 애들 많이 지나다니는데 여기서 해도 돼? 어차피 애들도 다 크면 다 할 텐데 뭐 어때? 아, 지금 좀 꼴리니까 못 참겠어. 씨발, 뭐냐 이거? 미친, 전쟁 터졌나?